혹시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갇혀 진짜 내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착한 아이가 되도록 교육받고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 살아가도록 훈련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착한 아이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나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해답을 독일의 철학자 니체의 초인 개념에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초인이란 무엇일까요? 마블 영화에 나오는 슈퍼히어로가 아닙니다. 니체가 말한 초인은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가치 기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불완전함까지도 온전히 받아들이는 사람이죠. 자신의 가치와 의미를 스스로 창조하라. 프리드리히 니체. 착하게 살아라. 참는 게 미덕이다. 남의 시선을 신경 써라. 이런 말들을 어릴 때부터 무수히 들었을 겁니다. 이처럼 외부의 가치와 통념에 갇혀 자신의 불꽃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스티브 잡스는 2005년 스탠포드 대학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느라 당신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잡스는 대학을 중퇴하고 불교를 공부하고 애플에서 쫓겨난 후에야 진정한 자신의 길을 찾았습니다. 그의 삶은 니체가 말한 초인의 여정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내면의 힘을 찾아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고 삶의 주인이 되는데 필요한 8가지 핵심 단계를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여정, 초인이 되기 위한 8단계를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초인이 되기 위한 첫 단계는 자기 인식입니다. 옥스포드 대학 심리학자 마크 윌리엄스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10분간의 자기 성찰이 우울증 재발률을 44%까지 낮춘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를 마치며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끼는가? 나는 왜 그 말에 상처받았는가? 내가 가장 숨기고 싶은 본성은 무엇인가? 초인의 두 번째 단계는 책임 전환입니다. 마이클 조던은 NBA에서 9,000번 이상 슛을 놓쳤고 300번 이상의 경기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내가 실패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 운명의 아모르 파티. 주어진 운명을 사랑하라. 프리드리히 니체. 캐롤 드웩. 스탠포드 대학 심리학자의 성장 마인드셋 연구에 따르면 어려움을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더 높은 성취와 회복력을 보인다고 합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 이건 내가 선택한 일이야. 후회하지 말자. 이런 책임의식이 당신의 삶을 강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는 도덕의 재해석입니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가치 체계가 무너졌음을 의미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27년간 투옥되었지만 출소 후 복수가 아닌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도덕 체계를 넘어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한 것입니다. 시몬 드 보부아르는 기존의 여성에 대한 전통적 성역할과 가부장적 가치를 무너뜨린 철학자이자 작가로 제2의 성에서 여성 해방의 기초를 마련하며 새로운 도덕적 사회적 틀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여기서 더 나아가 단순한 절제가 아닌 자기만의 가치 창조를 강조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의식 있는 반복, 즉 루틴의 힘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매일 아침 5시 30분에 일어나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매일 같은 회색 티셔츠를 입어 결정 피로를 줄인다고 말했죠. 위대한 것은 반복 속에서 태어난다. 프리드리히 니체. 신경과학 연구들에 따르면 일관된 루틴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측 가능한 구조가 뇌에 안정감을 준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관리가 아닙니다. 자기 삶을 창조하는 의식적 선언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창조입니다. J.K. 롤링은 이혼, 실직, 우울증을 겪은 후에 카페를 전전하며 해리포터를 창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창조로 승화시켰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창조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스트레스 감소와 정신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내면의 갈등을 해소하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단계는 고통의 수용과 초월입니다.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을 잃었지만 오히려 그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지혜를 얻었습니다. 당신을 죽이지 못한 고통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프리드리히 니체. 테데스키와 카룬 교수의 연구는 역경을 경험한 사람들이 외상 후 성장이라는 현상을 통해 더 높은 공감 능력과 회복 탄력성을 발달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초인의 고통 대처법. 감정이 요동칠 때 억누르지 말고 관찰하기. 두려움 앞에서 도망치지 말고 질문하기. 실패 앞에서 자책 대신 의미 찾기. 일곱 번째 단계는 몸과 마음의 균형입니다. 웨인 다이어 박사는 당신의 몸은 당신의 마음이 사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니체는 끊임없이 아팠지만 동시에 신체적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항우울제만큼 효과적으로 우울증 증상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인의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에 초점을 맞춥니다. 모든 위대한 인간은 고독하다. 프리드리히 니체. 초인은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찾습니다. 초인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다만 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만의 철학과 태도로 삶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나의 루틴을 만들고 내 말과 내 행동에 조금 더 책임을 갖는다면 당신은 이미 초인의 삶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세 가지를 드립니다. 매일 아침 10분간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를 작성하세요. 하루에 한 번 이것은 내가 선택한 일이다 라고 말하며 책임을 가져보세요. 오늘 밤 내가 가장 불편했던 순간은 언제였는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더욱 단단해지는 나, 여러분의 초인 여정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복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